예레미야 2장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던 것을 3장에서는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예언이 시작이 됩니다. 그 내용은 이혼한 여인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혼한 여인이 재혼을 하지 않으면 본 남편에게 다시 돌아갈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만약 다른 남자와 재혼을 했다면 본 남편에게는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미 본 남편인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과 아세라 많은 우상에게 재혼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돌아오기만 하면 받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남쪽 유다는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도 그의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는다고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죠. 이미 멸망한 이스라엘도 역시 돌아오기만 했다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셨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럴 때 오늘 본문 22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기도인 것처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을 해야 하는 그 유다 예루살렘 거민을 대신해서 이 예레미야가 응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우리는 응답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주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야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너는 북쪽으로 가서 이 모든 말을 선포하여라. 배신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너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다시는 노한 얼굴로 너를 대하지 않겠다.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영원히 품지는 않겠다. 서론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 우상이 자기들에게 풍요를 준다고 생각하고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해 주시기로 작정을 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해 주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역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부르신다는 것은 여전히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항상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큰 고난을 통해서 부르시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을 통해서 주님이 부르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부르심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갑자기 생각이 날 수도 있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별안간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부분들이 깨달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깨닫게 되었을 때 우리는 곧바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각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어딘가 모르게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재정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과의 관계의 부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떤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지낼 수도 있고 어렴풋이 알고는 있지만 무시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떤 계기를 통해서 그것을 해결하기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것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얼마 전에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것이 베드로에게는 닭 울음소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이 매 순간마다 주시는 그 음성에 늘 귀를 기울여 또 귀를 열어놓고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죄를 자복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다만 너는 너희의 죄를 깨달으라. 너는 너희의 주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서 푸른 나무마다 찾아다니며 그 밑에서 다른 신들에게 너희의 몸을 내맡겼으며 나에게 순종하지 않았다. 너는 이것을 깨달으라. 나 주의 말이다. 13절에서 너는 너희의 죄를 깨달아라 라고 새번역에서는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역개정에서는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죄를 자복하라는 말씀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배반하고 우상숭배를 했던 그것을 자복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 자백하고 참된 회개의 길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인정하라는 것이죠. 그들의 자기들이 행한 그 죄를 인정하고 우상숭배와 악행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것을 공개적으로 고백할 때에 회개할 것을 이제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한 회개가 없이 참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죄를 범하고도 어물쩍 넘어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다 하니까 자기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변명, 또 합리화 이런 것들은 참된 회개를 불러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홀로 서서 자신의 추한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그 죄와 싸워야 합니다. 순간순간 내 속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서 처절한 몸부림을 하면서 회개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데서 우리는 신앙생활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처절한 몸부림이 있은 후에 받을 수 있는 그 평강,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죄를 자백하면서 하나님께 돌아갈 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참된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신분을 바로 알고 돌아가야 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나를 배신한 자녀들아 돌아오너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의 보호자이다. 내가 성읍마다 한 사람씩 가문마다 두 사람씩 택하여 너희를 시온산으로 데려오겠다. 계속해서 개역개정의 번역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14절에 나오는 내가 너의 보호자다 라는 말을 개역개정에서는 나는 너의 남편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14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존재인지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를 가리켜 자녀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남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사실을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내, 그러니까 부인, 신부라는 사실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신 겁니다. 우리의 본래의 신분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러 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우리의 신분, 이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신분이 더욱 중요하고 이것은 더 정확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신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는 세상의 말에 끌려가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를 가치 없는 존재로 보고 우리를 자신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이 우리에 대해서 하는 말에 신경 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우리의 본래 모습, 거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자신들의 종으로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신부로 삼아주셨습니다. 성읍마다 한 사람씩 또 가문마다 두 사람씩 택했다는 말씀은 아무나 다 이렇게 자녀 삼아주시고 신부로 삼아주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택한 사람, 택한 자만이 자녀로 삼아주시고 신부가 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라면 그대로 죄의 노예, 사탄의 노예로 살게 되지만 우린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신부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탄에게서 벗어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신랑 되시는 주님께로 달려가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야 하고 죄를 자복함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분을 바로 알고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자녀이며 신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